네. 메타토입니다. 이번에는 축구토토 승무패 20회차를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1등 총 예상 금액이 9억 4천만 원이네요. 10억이 넘어갈 것 같습니다. 내일이면은 한 3억에서 5억 이렇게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보겠습니다. 이번에 1등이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2월이 돼서요. 여러분 2월이 돼가지고. 자, 1번 경기는 마요르카 알라베스. 한번 볼게요. 마요르카하고 알라베스. 거의 성적이 지난 전에 맞대결을 보면은 마요르카가 원정팀인데도 1대0으로 이겼고, 그 전에도 한번 이기고 알라베스가 이기고 무승부가 나왔고, 마요르카 이게 이건 보통 승무인데, 일단은 두 개를 먼저 찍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베티스가 우세하군요. 그 다음에 3번은 비아레알과 발렌시아. 여기는 비아레알의 성적이 더 좋지만 지난번에 작년에 발렌시아가 또 홈에서 비아레알을 꺾기도 하고 그런 점이 있었네요. 작년은 뭐 작년이고. 자, 그러면은 현재는 많은 사람들이 비아레알을 승으로 놨거든요.
저는 여기 조금 약간 발렌시아 느낌이 만만치 않다 나오고 있습니다. 4번은 아틀란타하고 그라나다인데 이거 뭐 보나마나 이런 건 고민을 많이 하면 안 돼요. 물론 역배 나올 상황도 되지만 그건 진짜 어렵습니다. 거의 틀려요. 네. 만약에 이걸 안 하고 여기다 역배를 넣는다 그러면은 네, 어쩌다 이게 맞겠지만 다른 거에서 많이 틀리거든요. 네, 그럴 필요는 없죠. 그건 운에 맡겨야 됩니다. 보르도하고 생테티엔 거의 비슷하게 됐는데 19위 17위 5승 11무 거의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무승부일 가능성이 많고요. 로리앙과 메스 네, 4승 7승 15패 16패 승무인데 거의 뭐 일단 승으로 놓고요. 많은 사람들이 승으로 넣고 AS 모나코와 니스 15승과 16승 9패 8무 7무 4위 6위 거의 뭐 실력이 비슷하네요. 아마 대부분이 AS 모나코 쪽으로 승무를 놨거든요. 일단 승무 그러면 승무. 저는 이제 무로 놨는데 랭스하고 릴은 릴이 앞서거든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또 무에다 놨거든요. 뭐가 있는지. 지난번 작년에는 릴이 2대1로 이겼고 연속으로 거의 예. 릴 여기도 릉 승무 그러면 일단 놓고요. 트루하고 클레르몽은 15위와 18위 8승 9무 15패 7승 8무 여기도 거의 막상막하인 것 같아요. 전력이. 그 다음에 셀타비고 헤타페 10승과 7승 11위 15위 13패 14패 거의 여기도 승 아니면 무인데 참 이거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네. 금액을 그래서 보험을 많이 찍으면은 좀 가능성이 있는데 그냥 금액을 작게 해야 되니까 셀타로 하겠습니다. 앙제와 파리 생제르맹은 보나마나 1위 팀으로 해야죠. 그 다음에 랑스와 몽펠리에는 여기도 14승 12승 랑스가 더 우세하긴 한데 여기도 만만치 않아요. 10패 14패. 지난 경기에 몽펠리에가 작년에는 이겼네요.
또 그 전에는 랑스가 한번 이기고, 현재 상황으로 랑스가 14승 앞서고 있고 12승 조금 앓고 있는데 6무 8무 10패 14. 랑스에 많이 했겠네요. 또 여기도 승무. 스트라하고 스타드렌 RC 스트라 14승, 스타드렌은 17승 7패 10패 11무 5무 11무 무가 굉장히 많군요. 여기도 그 우열을 가리기 쉽지는 않는데 무승부로 일단 놓고요. 그 다음에 오사수나하고 레알 마드리드는 23승 12승 12패 3패. 거의 뭐 레알이 지난 경기에도 세비야에 2대0으로 지고 있다가 3대2로 역전했죠. 이길 놈은 이깁니다, 결국에는. 네, 그래서 이렇게 찍어보니까 32,000원이 됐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를 10,000원 이내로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금액을 20,000원을 하시면 뭐 30,000원을 하시면은 32,000원 하시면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건 자유에 맡기고요. 저는 이제 10,000원 이내로 또 찍어야 하기 때문에 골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7번을 아까 보면은 많은 분들이 AS 모나코를 찍었는데 저는 그냥 무로 찍겠습니다. 많이 하긴 했지만 약간 성적이 그렇게 비슷비슷해요. 랭스하고 릴은 릴이 성적이 더 좋죠. 그냥 릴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얼마 됐나요? 8,000원이 됐죠? 다른 거는 비아레알과 발렌시아 보겠습니다. 13승, 10승. 왠지 승무가 될 것 같아요. 마요르카하고 알라베스는 거의 비슷하고 이건 무일 가능성이 많이 있는데 이거를 무로 하시면 하나를 빼가지고 다른 쪽으로 뭐 AS 모나코 쪽으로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 어떤 게 나을까요? 7승 8무, 6승 7무 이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마요르카는 이강인이 있는, 네, 왠지 우리 선수가 있으면 거기에 찍고 싶더라고요. 홈이기도 하고. 어떻게 할까. 근데 문제는 첫 판에 이게 만약에 물을 이렇게 놓는다 그러면은 첫 판에 물을 넣는데 승으로 이 첫 판부터 깨지면은 기분 굉장히 나빠가지고 어렵죠. 네, 그래서 이제 첫 판을 맞추려고 여기다 하긴 하는데, 잠깐만요. 그러면은 랑스와 몽펠리에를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7위하고 11위 랑스 하나를 빼야 된다면 그러면은 이거를 좀 안정되게 이거를 빼고 아쉬우니까 그러면은 AS 모나코도 넣어주고 마요르카를 넣어줘서 이렇게 할 수도 있다. 그러면 또 8,000원이 되죠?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담고, 네. 그러면은 네, 뭐 여기에 대해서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제가 축구에 대해서 많은 전문 지식이 있는 것이 아니고 감으로, 직관적인 감에 의해서 하기 때문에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가 더 많습니다. 근데 이제 뭐 소액으로 야구 같은 경우도 이번에 해서 하나만 더 찍어서 맞았으면 4등에서 많이 좀 타는 건데 항상 아쉬움이 남고요. 지난번에도 축구도 1,000원으로 해서 3등을 했습니다. 두 개를 틀렸는데 그때도 1,000원이니까 보험을 248, 3개만 더 들었어도 제가 2등이라 최소한 하나라도 더 맞았으면, 아니면 두 개 더 맞았으면 1등이 되는 건데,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게 어려운 거예요. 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금액을 많이 하면 좋겠지만, 네, 되려면 되고 안 되려면 안 됩니다. 10만원 써도 안 될 사람은 안 되고 1,000원을 써도 될 사람은 돼요. 네. 그러니까 자기의 분수에 맞게 소액으로 하고 적은 금액으로 해서 당첨이 되면은 기분 좋고, 조금 여유가 있는 분들은 여유 있게 더 투자하셔가지고 더 하나라도 더 맞아서 상금 금액이 하나를 더 맞으면 막 몇십만원, 적게는 몇십만원 또는 많게는 몇백만원, 몇천만원, 몇억 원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걸 각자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다 여유있게 하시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